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색창에 킹싹하면 여성, 남성, 아동에 관한 양말을 볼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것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친구도 무촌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모 자식 간 일촌이요, 형제 자매 간 이촌일세. 사촌이면 다른 피 섞어 다른 피 섞여 한 다리가 뜬다 하더이다. 돈 있고 권세 오면 사존, 사돈 팔촌 없어지고 잘 나갈 땐 희희낙낙 문중 종씨 따지다가 정성이 필요한가 재벌이 중요한가 힘 빠지고 기울, 기울면은 막장에는 남 되더라. 아내 남편 무촌이니 섞인 몸도 한 몸이라. 친구 또한 무촌이니 촌수 아예 없자는가. 평생감이 부부요 함께 감이 친구로다. 서로 서로 아껴야 부부요 너나 나나 챙겨야 비로소 친구로다. 없어도 부부요 못나도 친구다. 함께 같이 챙겨가며 보살피고 안부 묻고 축하하고 위로하세 그려. 산채나물 탁주일배. 산이면 어떠하고 강이면 어떠한가. 얼굴 한번 바라보고 술 한잔 돌려보고 손 한번 잡아보며 환하게 웃어보고 있는 얘기 없는 얘기 오고 가야 이어지지. 아내에게 못할 얘기, 자식에게 못할 말들 어디 털고 시원할까. 친구밖에 더 있는가. 친구야 내 친구야, 집에서, 집에서야 대빵이지. 친구끼리 계급 있나. 모두가 함께 가는 저승길 동반자네. 자갈밭에 굴러도 개똥밭에 누웠어도 이승이 최고일세. 저승 가서 뭘 할 건가. 가시만 찔려도 아프다고 곡하나 육신을 태워도 알지도 못하네.
살아생전 오고 가며 즐겨야 인생일세 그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화무는 십일홍이요 달도 차면 기운하니 새롭게 대내이는 이 민요의 의미가 나이 탓일지. 아프지 마시게나 아픈 건 부부도 어쩔 수 없고 자식도 어쩔 수 없다네. 오늘도 거리두기 열심히 하여 코로나십구 이겨내야죠. 강 모두 건강관리 잘, 잘하며 올 한 해도 건강해, 건강하게 지내자고요. 사랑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